어제 우리가 함수까지 했었죠? 이제 오늘은 함수 중에서도 매개 변수라는 걸 배워볼 건데 함수 개념을 한번 볼게요. 함수 개념에서는 크게 매개 변수, 다음 리턴이 있는데 이 리턴이 조금 어렵습니다. 네, 어렵다기보다는 헷갈리는 게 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어, 우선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요. 이거는 한번 기억을 해두세요. 함수가 자판기라고 했을 때요. 자판기. 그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자판기 맞습니다. 자판기에 있는 데이터 투입구가 이제 매개변수 역할을 하고요. 자판기에 있는 데이터 배출구가 리턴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전 넣으면 음료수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함수가 자판기라고 하면요. 그냥 쉽게 그냥 이거는 한번 기억만 해두세요. 나중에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만약에요. 이제 또 예를 들어서 매개 변수를 해볼 건데 음, 제가 <clears throat> 또 회사 입사를 해서 하루 종일 하는 일이 정의를 하고 팔 단이라고 하루 종일 하는 일이 팔 단 출력하는 일이라고 해볼게요. i가 일, 그 다음 while i가 구까지 갈 때 동안 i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고 어, 이렇게 하겠죠? 프린트 해서 이거 안 따라하셔도 됩니다. 는 요거 다음 format i 단 곱하기 i. 자, 이렇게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누가 어 프린트 팔 단 좀 출력해줘 라고 하면은 이렇게만 하면 사실 끝나죠. 그쵸? 두 번 출력해줘 하면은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 while문을 두 번 이렇게 복사해서 하는 것보다 훨씬 코드도 효율적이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어느 날 이제 팔 단만 계속 요청을 하다가 어느 날에는 구 단을 해달래요. 구 단. 여러분, 그러면 구 단을 해달라고 했을 때 이거 가지고 할 수 있나요? 얘가 구 단을 케어할 수 있나요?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 단은 어 함수 안 만들었는데 해가지고 이렇게 어쩔 수 없지.
이렇게 해야겠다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어쩔 수 없잖아요. 구 단 함수 없으니까. 그런데 잘 보세요. 원래는 팔 단의 비중이 엄청나게 많았고 구 단은 가끔 한번 들어왔었어요. 가끔 한번. 근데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날에는 구 단, 어느 날에는 뭐 칠 단 이렇게 날이 가면 갈수록 요청이 다 다른 거예요. 어느 날에는 뭐 사 단 이렇게요. 여러분, 그러면 이런 요청이 들어왔을 때 더 이상 이 함수의 의미가 있을까요? 원래는 팔 단의 요청만 들어와가지고 제가 이거 쓰기 귀찮아서 이거 만들어 봤거든요. 편하게 일하려고. 그런데 이제는 팔 단이 아니라 뭐 칠 단도 들어오고 육 단도 들어오고 계속 바뀌어요. 그러면 이게 쓸모가 있을까요? 없죠. 그쵸? 자, 잘 보세요. 제가 이거 가지고 일을 편하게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쓸모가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봤을 때 지금 이 함수 있죠? 함수 유연한가요? 어느 단이던 이 함수가 어, 다 출력할 수 있나요? 나 팔 단도 출력할 수 있고 구 단도 출력할 수 있고 그래 할 수 있나요? 아니죠. 이 함수는 유연하지 않아요. 왜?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프린트 단 팔 하면은 뭐만 나오죠? 팔 단만 나오죠. 백 번 하면 백 번 나오고 천 번 하면은 천 번 나올 거예요. 오직 몇 단만? 팔 단만. 그러니까 어느 상황에서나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되실까요? 그쵸? 자, 근데 제가 하루에 뭐 만약에 백 번 요청이 들어와요. 어떤 날에는 이십칠 단, 어떤 날에는 뭐 사백 단, 어떤 날에는 오십 단 이렇게요. 제가 이거를 대비해서 미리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 없죠. 어떤 단이 들어올 줄 알고. 그래서 제가 이 함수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계속 쓰기 귀찮아서 함수 만든 것까지는 오케이. 근데 요거까지 대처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이 함수는 팔 단만 가능하잖아요. 그쵸? 누구 때문에? 이 단 때문에. 왜냐? 값이 고정돼 있으니까. 이해되실까요? 값이 고정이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잘 보세요.
우선은 저는 이 팔 단만 출력할 수 있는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이름을 지웁니다. 그냥 프린트 단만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 프린트 단한테 왜 여러분 우리 자동차 사면은 같은 자동차라도 옵션이 다르면 조금 다르죠? 그쵸? 그래서 얘한테도 옵션이라는 거를 주려고 합니다. 옵션. 그러면 여러분이 눈치껏 한번 맞춰보세요. 얘는 이렇게 실행했을 때 몇 단이 나와야 될까요?
일 단이요.
그쵸? 일 단. 일 단. 얘는요?
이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출력하라는 것 같죠?
네.
그쵸? 근데 얘는 몇 단 나온다?
팔 단.
팔 단이 나온다. 왜냐? 값이 고정이니까. 자, 그렇다면 정리. 저는 이 단이 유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이 값이요, 고정이 되어야 될까요? 아니면 미정이 돼야 될까요?
이장이
그쵸? 미정이 돼야겠죠. 고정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 얘만 봤을 때 이거는 무슨 단을 출력하는 구구단이다. 알 수 있나요?
없어요.
없죠. 그쵸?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힌트를 주고 있죠. 너 몇 단 출력해? 이렇게. 그쵸? 자, 값을요, 원래는 안쪽에서 이렇게 정해줬거든요. 근데 이제는 밖에서 넘겨주겠대요. 너 이거 출력해줘. 이 단 출력해줘. 이렇게요. 그러면 여기 이 함수 안쪽에서 받으려면요, 규칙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일, 이, 삼, 사, 오라는 숫자가 어디에 갇혀있죠?
바로 두 개.
그쵸? 괄호 안에 갇혀있죠?
네.
그쵸? 근데 함수 이름 보면은 비슷한 게 있지 않나요? 있죠? 이거 괄호 아닌가요? 똑같이 안 생겼나요? 제 눈에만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값을 넘겨주려면 받을 때도 규칙이 있습니다. 자, 소괄호 안쪽에서 넘겨줘? 그러면 소괄호 안쪽에서 받아. 이것뿐이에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참고로 변수입니다. 변수예요. 여러분 이거 변수인가요?
네.
변수죠?
네.
그쵸? 자, 여러분이 요렇게 쓰면요. 자, 함수 안쪽이죠. 일반 지역 변수라고 하고 요렇게 쓰는 걸 바로 매개 변수라고 합니다. 둘 다 지역 변수예요. 둘 다 함수 안쪽에서 쓸 수 있으니까. 그렇다면 일반 지역 변수랑 매개 변수의 차이점은 뭐냐? 일반 이제 지역 변수는 함수 안쪽에서 값이 고정되어 있고요. 매개 변수는 바깥쪽에서 값을 받아옵니다. 한마디로 미정이라는 거예요. 미정. 자, 얘는 매개 변수, 얘는 지역 변수. 근데 뭐 일반 그냥 그냥 지역 변수라고도 해요. 그냥 지역 변수. 이렇게 함수 외부에서 값이 정해지는 거는 매개 변수. 그렇다면 왜 매개 변수냐? 우리 왜 매개하다라는 말 있잖아요. 뭐 매개체 이런 거 똑같아요. 함수 안쪽과 이쪽이 안쪽이죠. 바깥쪽을 바깥쪽이죠. 이어주는 그런 매개체. 매개하다. 그래서 매개 변수입니다. 그냥 그대로 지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요거 한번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라고 값을 주고 호출을 했습니다. 그러면 느낌만으로 보면은 얘는 몇 단 출력한다?
음, 일단
일 단. 그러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처음에는 일 단, 그 다음엔 이 단, 그 다음 삼 단, 그 다음 사 단, 오 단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네.
좋습니다. 자, 저는 조금 더 실감나게 하기 위해서 얘를 천으로 하고 그 다음 프린트 복사를 한 다음 붙여 넣어 볼게요. 안 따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단에는 뭐가 들어간다? 이 천이 고스란히 들어간다. 그럼 이 다음부터는 여러분 이거 변수일까요? 변수일까요? 자, 여러분 이거 변수인가요? 맞아요. 매개 변수를 했으니까 변수예요. 얘는요? 자, 얘는요. 우리 봤을 때 이렇게 쓴 거랑 똑같아요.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얘가 이거랑 똑같다 했으니까 볼게요. 변수인가요? 어라? 이러면 안 돼요. 자, 자, 이거 없다 치고. 자, 여러분 이거 변수인가요?
네.
얘는요?
네.
변수예요?
예.
아니죠. 뭐죠? 그쵸. 값이잖아요. 값. 그러니까 우리가 단 출력했을 때 여기에 천단이라 나오잖아요. 이해되실까요? 이렇게. 그래서 매개 변수라는 거는요. 값, 이제 밖에서 값이 정해지기 때문에 함수가 좀 더 유연해질 수가 있어요. 모든 숫자에 대해서 이제 유연하게 대처를 하고 있나요?
네.
잘하고 있죠? 팔 단뿐만 아니라 이제는 얘가 좀 더 똑똑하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천 단 문제없고 이십칠 단, 이백오십오 단 어, 문제 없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또 하나 요거까지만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이 단은요, 모든 다 구까지 곱하고 있죠? 그쵸?
네.
근데 이것조차도 난 내가 정하고 싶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요 안에 limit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구라고 넣을게요. 그 다음 이 구를 limit으로 대체할 수 있을까요? 그쵸? 대체할 수 있겠죠? 바뀌는 건 없습니다. 다 구까지 나와요. 왜냐? limit이 구니까. 그쵸? 근데 잘 보세요. 얘는요. 얘는 천 곱하기 삼까지만 나오고, 그 다음 얘는 천 곱하기, 아니 이십칠 곱하기 오까지만 나오고, 얘는 이백오십오 곱하기 사까지만 나오래요. 사까지. 그러면 이 함수가 과연 여기에 대한 요구사항을 다 들어줄 수 있을까요? 지금 다 몇 가지 곱하고 있죠?
구까지.
구까지 곱하고 있죠?
네.
근데 얘는 삼까지, 얘는 오까지, 얘는 사까지 곱해달라고 하는데 이 함수로 이걸 대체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없겠죠. 왜냐? limit이 뭐니까? 고정돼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된다? 얘도 미정이어야 되겠죠?
네.
없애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로 보낸다? 값이 미정이면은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보낼 수밖에 없어요. 밖에서 받아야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 보낸 다음에 대신에 자, 하나, 두 개 있죠? 무조건입니다. 이게 두 개다? 이게 두 개다? 무조건 맞춰줘야 돼요. 이렇게. 이게 두 개던 이게 두 개던 그 많은 쪽에 맞춰줘야 돼. 아니면 줄이던가. 여러분이 얘는 값을 하나 보냈어요. 근데 보니까 얘는 어? 매개변수 두 개 받네요. 난 데이터 하나만 줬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두 개면 두 개, 세 개면 세 개. 이거는 맞춰주셔야 된다. 하늘이 무너져도 맞춰줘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규칙이에요, 규칙. 다음 사. 이렇게 하면 뭐다? 함수가 아까보다 더 뭐다? 유연해졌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래서 잘 보시면 첫 번째 값은 첫 번째 매개 변수에, 두 번째 값은 두 번째 매개 변수에 이렇게 착착 들어갑니다. 물론 더 넣는 거 가능해요. 근데 그 대신 뭐다? 요거 개수도 똑같이 맞춰주셔야 된다 라는 거죠. 그리고 같은 이름의 변수는 쓸 수 없습니다. 나눠주셔야 돼요. 이렇게.
요 규칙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얘 두 개, 그럼 얘도 두 개, 얘 세 개, 얘도 세 개. 이렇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얘 이름은 뭐라, 그래, 뭐라 그랬죠?
음.
매개 변수. 그러면 얘는 뭘까요? 얘는 변수인가요?
아니.
딱 봐도 변수는 아닌 것 같죠? 얘를 인자라고 합니다. 인자. 또는 다른 데서는 인수라고도 해요. 인수, 인자. 그 다음 argument라고도 하고 얘는 파라미터라고도 합니다. 그냥 영어로 argument, parameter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근데 나중에 여러분이 뭐 구글 같은 데에서 인자랑 매개 변수를 찾아봤을 때 argument다, 파라미터다 하면은 아, argument는 인자고 파라미터는 매개 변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중요한 건 뭐, 뭐냐면 개수만 잘 맞추면 된다는 거예요. 개수. 그리고 괄호 안쪽에 넣어줘야 된다. 매개 변수는 밖에서, 함수 바깥쪽이죠. 얘가 안쪽이니까 바깥쪽에서 값이 정해진다. 이렇게. 그리고 매개 변수를 쓰면은 함수가 굳어져 있는 게 아니라 유연한 함수로 변한다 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어? 그러면 이거 매개 변수를 좀 많이 써서 함수를 많이 유연하게 하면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텐데 뭐 때에 따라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무조건 많이 쓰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원래 우리 함수가 어떻게만 쓰면 됐죠? 요렇게만 쓰면 됐죠. 쓰기가 편해요. 호출하기가 편합니다. 근데 매개 변수를 많이 만들면 그만큼 값도 많이 넣어줘야 되니까 무조건 많이 넣는 게 좋은 것도 아니고 무조건 안 넣는 게 좋은 것도 아니고 이게 상황에 맞게 처음에는 이렇게 만드세요. 함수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들고 나서 어 이거 뭔가 밖에서 받아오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하면은 매개 변수를 넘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매개 변수한테. 그래서 요게 사실 매개 변수 끝입니다. 어, 생각보다 별거 없죠?